156번 2차 함수가 있네. 156번에 2차 함수 fx가 x제곱 마이너스 2루트 2x 마이너스 4인데 fx 플러스 k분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소값이라 했어. 자, 2차 함수 연속이지. 연속 나누기 연속은 연속이 될 수 있는데 불연속이 되는 상황이 생겨. 어떤 거? 분모가 뭐 되면? 0 되면 불연속이야, 맞지? 그래서 fx 더하기 k인 이 분모가 0이 안 돼야 연속 나누기 연속이 연속이 되는 거야. 그럼 플러스 k 한 거 x제곱 마이너스 2루트 2 x 마이너스 4 플러스 k가 0 되면 안 된대. 최고차항에 의해서 양수면서 얘가 0 되는 게 없어야 된다면 그래프는 붕 떠야 되지, 맞지? 그럼 이 친구의 판별식이 어떻게 되란 소리야? 0보다 작으란 소리야, 맞지? 4분의 D로 하자. b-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4 플러스 k가 0보다 작아야 돼, 맞지? 그러면 마이너스 k 플러스 6이 0보다 작으니까 k가 뭐보다? 6보다 크대. 그런 정수 k의 최소값은 7이 되겠네.